<laughs> 레디하고.
뭐야, 누나 왜 쓰러져 있어?
야?
뭐야 이거?
머리야, 머리야가 아니고 나 안 쓰러져 있는데?
<laughs>
<laughs>
아, 안녕하세요, 태경이에요.
안녕하세요, 뽀예요.
아니 뭐 이런 이상한 배틀그라운드 게임이 나왔다고 해서 합니다.
야!
이거 캐릭터가 이게 어떤 게임이냐면 그 배틀그라운드처럼 서바이벌 게임인데 캐릭터가 아주 그 문어처럼 예전에 그 게임이랑 비슷한 것 같아.
응. 응.
내가 몇 년 전에 했던 옥토대드 그 문어랑 비슷한 것 같아.
뭐? 아.
자, 아무튼 제가 이 닭 캐릭터고요.
음.
뿌어님은 저기 누워있는 파란머리 양갈래머리.
머리야. 아, 빈혈이야. 아, 안 될 것 같아. 오늘 녹화는. <laughs>
아니 갑자기 상황극을 하네 혼자.
<laughs>
아무튼 한번 해볼게요. 완전 첫판이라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지만 그냥 합니다.
야살.
그래요. 아, 그래도 완전 첫판이라고 했지만은 이거 녹화 전에 한번 테스트 한 판을 했는데 5초 만에 한 판이 끝났어요.
<laughs> 맞아요.
차에 타는 순간, 차가 땅으로 꺼지고 저는 죽고.
응. 응.
이게 플레이어 기다리는 공간도 랜덤으로 떨어지네.
응. 됐다. 저기 타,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이름표가 보인다.
<gasps> 엄청 멀리 있네.
우리는 스팀 한글 닉네임이라 이렇게 네모네모로 보인다.
그러다. 가야 돼.
어딨어? 아, 이게 탭 누르면은 제 캐릭터가 보여요. 제 캐릭터가 이렇게 달리고 있는 거예요. 와.
와!
탭 누르고 달리면은 캐릭터가 어떻게 달리는지 볼 수 있어.
내 캐릭터.
2초 뒤에 시작한대.
오케이. 고!
아, 그리고 이거에 엄청난 큰 단점이 있다. 팀원만 살아남았을 때 그 사람 관전을 못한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먼저 죽으면은 그냥 급한 끝이다.
아, 오케이.
<laughs> 어디 떨어질래?
<laughs>
어디 떨어질래?
아, 아.
아, 핑 찍어봐. 거기 갈게.
알았어. 우리 떨어지자. 오기.
어디? 저기? 그러면 어딜 보고 가야 돼? 저 파란색 표시 된 건가? 오케이. 오케이. 내릴 타이밍을 알려주세요. 이거는 그 낙하산 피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패대기를 쳐요.
던지더라고.
네.
<laughs> 맞아. 패대기.
패대기를 쳐요.
그 오른 그거 같아.
와, 지금 사람들 막 떨어져, 막 떨어져. 어디, 어디, 어디.
여기다! 내려와!
내려? 어디, 어디.
아!
나 내려오는데, 우와!
내 바로 앞에 집이다. 집 들어가야지. 아이템 주세요.
나도 일단 집 들어가지. 뭐야, 이거. 아니, 근데 1인칭밖에 안 돼.
총이.
이거, 게임 멀미 있는 사람들은, 멀미하겠다.
응. 보지도 못할 것 같은데?
차 있는데? 차 무서워.
아, 차 타지 마! <laughs> 태경 또 죽어.
왜?
<laughs>
근데 뭐 아이템이 없냐? 뭐야, 이거 아이템이야? 방패다.
여기 아이템 있는데?
오, 방패. 방패인데 뭐, 여기 다 뚫려있는 방패냐?
이렇게. 7발.
아, 저기요, 저기요, 한번 캐릭터 구경 좀 하게 일로 와보세요.
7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손님, 저리 가세요.
네. 어?
저리 가시라고요.
아!
<laughs> 팀킬대 이거.
쏜다!
아,
쏜다! <laughs>
집을 약탈당했다. 누나 때문에 피 달았잖아. 어떡할 거야.
먼저 때렸잖아.
나는 그 애정의 표시로, 한 대 툭 친 건데.
그럼 나도 애정의 표시로 때렸어.
애정의 표시가 어떻게.
사랑의 총알이야. 나의 사랑이 너무나도 커서 데미지가 훅훅 들어간 거야. <laughs>
아, 뭐 칼이, 아, 뒤에 맸네? 오, 이렇게 교환할 수 있고.
와, 이거 점프력이 높아.
일단은 무기가, 아니, 총이 없냐, 나는 왜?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게 이제 개발 시작한 그거라. 좀 부실하구만. 밖에, 오케이.
따따따따따따따.
아, 체력 회복 수단이 나온다면은 나눠주시오.
따따따따.
오, 뭐야. 바주카, 이거 RPG 아니야? 아니네?
아, 이게 피 채우는 거구나. 태경아!
어?
여기, 여기.
우와, 이거 엎드려서 쏘는 거다. 오, 이렇게, 이렇게. 오, 근데 왜 이거 조준선이 안 되네, 이렇게 엎드리면? 오, 뭐 있어, 뭐 있어.
5mm, 7탄, 9mm 버려.
나 뭐, 체력 회복 먹었어?
따따따따. 아!
오케이, 오케이.
체력 회복 딱 봐도, 아, 나 이거 체력 회복하는 거예요. 라고 써있어.
그래?
<laughs>
그러면은 뭐 십자 그거에, 그냥 구급상자처럼 돼 있나 보구만.
아니, 그냥 녹색 붕대처럼 생겼어. <laughs>
아유, 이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체력 회복 좀 하고 싶어요. 여기 다 털었어요.
아, 그래요?
네.
알았어요. 이거 어떻게 나누는 거지? 아, 아니.
빨리 달라고요.
알았어요. 저기요. 이거 어떻게 나눠요? 저기요. 어떻게 나누는 거죠, 이거?
제가 먹을게요. 저 힐 중이에요, 지금.
그래요.
또 힐 중이에요.
네네. 에이, 내 거 뚱으로 가야 되겠다.
오케이, 그 3개 준 거 다 써버렸어요. 수고하세요.
남,
뭐야. 좀 쿨한데? 이거 일단은, 이거 사람이 어차피 이 월드에 20명밖에 없으니까 사람 만나기가 힘들어.
남, 어, 어.
그래서 우리는 저 차 타고 떠날 겁니다. 저 한번 누나 운전해봐.
내가 알았어. 간다! 딴딴딴, 딴따따딴, 따따따딴.
오, 뭐야 이거 왜 이래.
됐어! 어디로 가죠?
저 안 탔어. 저 안 탔어요.
빠빠빠.
안 탔어요.
아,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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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왜 타세요?
됐다. 안녕하세요.
갑니다! 부릉부릉. 누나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laughs>
뭐야.
어? 여기 차 있어요. 아, 탄 거네요. 아, 고장난 거네.
뭐야, 왜 이래, 이 캐릭터. 캐릭터 이상해. 내 몸, 예. 일단은 안전구역으로 달리겠습니다. 벌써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동안에 13명이 남았군요.
오! 치킨머리! 나랑 똑같은 치마. 커플 치마인가?
나 치마 안 입고 있는데? 나는 하이힐 중인데?
안 돼, 태경은 지금 치마 입고 있는데? 파란색 치마.
아닌데?
안 돼, 치마 입고 있는데?
오류인가 보네.
<laughs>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어?
저는 지금 다 벗고 있거든요.
총알이 없네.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제가 옷을 입고 있다뇨.
입고 있어요. 어? 저 차 고장난 차인가 봐. 까매.
야!
이거 뭐야? 폐차장인가 봐.
야! 간다!
아!
역시 아직 개발 중인 게임이라 이런 차 데미지 그런 건 없군.
저거 뭐야? 저 기둥?
차 아래를 봐라. 뭐 풀숲이 지금 차 뚫고 난리 났다.
<laughs>
사람 있나 잘 봐. 사람 있나 잘 봐. 저기 왜 차가 저렇게 뚝 하고 있지?
잠깐만. 저 이름표 보면, 아, 태경 이름표인가?
여기 왜 차 이렇게 떠 있어 왜?
뭐야?
이 성 뭐야?
저 타면 왠지, 오게.
성을 뚫는다. 갑시다.
내려라. 가자.
여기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우리가 성을 점령하러 왔다. 어휴, 저 여성분 치마 입고 잘 뛰시네. 어이.
설마 이거 시체? 아니군.
저 총, 여기 파밍 안 돼 있나 봐. 총 많다.
와, 뭐야.
오케이. 오케이.
사람 발견!
오케이, 오케이.
아! 왼방향, 왼방향!
어디 멀리 있어?
아니요, 가까이. 성벽 바로 뒤. 일로 돌아올 거야. 그쪽 태경의 방향으로.
뭐야 이게. <laughs> 성벽 바로 뒤가 아니라 성벽 위에 있네.
아니야, 밑에 있었어. 이따호!
과연? 치마 입은 뿌띠어부님의 사격 솜씨 지금 성벽 밖에 돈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아! 오킬!
죽었어? 누나 살려줘! 나 죽고 있어!
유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살려줘! 지금 어떻게 있는 거야, 나. 탭도 못 눌러.
오, 살리고 있어, 살리고 있어.
구원의 손길이 정말 따뜻해요.
나 한 방에 죽었어, 한 방에. 어제 다리 죽었어, 땅소가 어디 태경이를 이 녀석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얘 구상 없는데? 오케이.
어?
오, 뭐야. 오, 얘 레이저도 뭐 쏘더니 난리 났네.
응. 음. 화내고.
오케이. 아, 이거 말고. 아, 나 뭐 후라이팬 들고 있냐? 뭐야, 내 기존에 있던 아이템 다 잃어버렸나봐.
뭐야? 아, 이거 먹어야지. 태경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자, 여기. 내 아이템. 오케이.
어? 딴따라, 따다다, 따다단다, 요거.
왜요? 뭐야, 오, medikit. 오, 이거야?
아하. 그거야.
성을 점령하고 있던 사람을 일단 끝냈다. 내가 총알 안 쓰는 거 내가 떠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5탄이 필요하다.
오, 이거 근데 뭐지? 이건 뭐지? 저격인가? 아, 이건 7탄. 5탄 필요해? 5탄 없어.
아, 그래? 오케이.
이거 후라이팬도 있어. 뭔 게임이야 이거. 이거 뭐 후라이팬 큰 거 봐. 왜 이렇게 커?
장전 다 해놔.
어차피 난 총알 45발밖에 없어.
오케이.
여기 삽이 있네. 리볼버하고.
나 삽 들래. 삽도 들어.
우와, 이렇게 조준경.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
사람, 사람, 사람.
사람! 벽돌 뒤, SE 방향.
오케이, 오케이. 이거 힘들어. 팔 좀 이거 제대로 해. 아, 이거 벽에 딱 갇혀서 안 된 것 같은데?
그리고 저 멀리, 저 멀리. 이 방향에 사람 멀리.
<laughs> 와, 안 보여. 잘 안 보여. 이거 어려워.
아!
아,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죽어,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아!
안 돼, 누나! <laughs> 뭐야, 이거.
아, 죽었다.
이거 벌써부터 고인물이 있어.
아, 날 마무리했어.
<laughs> 이거 벌써부터 고인물이 있어. 이거, 아, 이거 어지러워서 쏘기가 힘드네. 아, 우리 엄청, 엄청 사이좋게 달리고 있어요. 지금이야, 내려!
간다!
여기 주변에 떨어진 애들 주먹으로 잡는다, 알겠나?
오케이, 알겠다.
여기 있다.
아! 이 사람이! 이 사람이!
<laughs> 벌써부터 싸우자. <laughs> 자, 가자!
나한테 주먹질해, 이 녀석! 이 녀석 일로 와라, 이 녀석 따서.
저 녀석, 저 녀석.
이 따서 어디 나를, 내 피를 깎았겠다.
좀 뭐 아이템 있는 건가? 뭐 쟤 뭐 먹었어? 헬멧 먹었다.
헬멧 먹었어, 헬멧 먹었어.
안 돼, 저 성에 있는 아이템 많다고 저기로 가게 하면 안 돼.
사람 벌써 왜 성으로 간 거 같은데?
저기서 엄청 싸우고 있어. 벌써 성에 있는 사람이 있네?
성에 사람 있다.
저 사람 총 있어, 안 돼! 아! 어떡해.
에이!
아! 제발. 제발 좀. 와, 무빙 봐, 무빙 봐. 제발, 누나 힘내. 제발.
<laughs> 죽었어요. 안녕하세요, 태경님. <laughs>
예, 안녕하세요. 자, 한번 이 문어 배틀그라운드를 한번 해봤는데요.
네.
정말 어렵네요. 끝.
와, 진짜 배그보다 어렵다. 안녕.